아, 여기 있다.
망했네.
우리 팀 누구야? 너?
뭐 냄비랑 같이 있네.
들어간다고.
아야, 스톤빌이다, 스톤빌. 스톤빌도 오면 자기장 잘 걸리거든?
아, 야, 스톤빌 한 명 있다?
알아. 벌써부터 누가 연막 뿌렸어.
나야. 어, 있다. 적발견. 아, 사이가, 아, 야, 사이가 기어봐.
아니, 아니.
못 싸워. 싸우면 안 된다. 여기, 여기 사이가. 싸우지 마. 굳이 안 싸워도 돼.
나요.
아, 쟤 보급 먹었다. 쟤 풀 세팅이다, 템.
봐주세요.
야, 자기장 봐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됐다, 됐다,
아, 잠깐만, 자기장.
어, 쨘다.
됐다.
어, 여기 아닌데?
야, 이쪽에 한 명 있어. 아, 나 근데 머리 없어가지고 이거 싸우는 거 개오반데?
아, 우리 잘 지린다.
어,
진짜 죽겠는데?
야, 여기 스쿼드, 스쿼드 여기. 여기 삼 이큐. 아, 삼 이큐 여기.
오빠 빼. 나 총 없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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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잡고 갈래. 아, 나 뺄래. 아! 아, 야, 이거 기다려봐, 끼워봐야. 아, 이 뭐야, 얘. 아, 다 죽었어. 야, 나 좀, 나 그지 됐다, 그지.
나 총,
아, 개 손해봤어.
야, 이거.
야, 우리 싸우면 져. 무조건 져, 이거. 못 이겨. 아, 괜히.
여기.
야, 같이.
잇!
오빠, 오빠, 오빠.
야, 초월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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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이쪽 두 팀, 이쪽 두 팀. 오버그, 아, 저 삼버그 쪽이 두 팀.
총알도 없으면서.
오빠, 오빠, 근데 오빠, 그거 자기장 신경 써야 돼?
안 싸워도 돼, 안 싸워도 돼.
야, 근데 우리 이거 끝났어. 그냥 누가 이길지 맞추긴 하자.
나 권총밖에 없어.
게임 그만하고. 어, 나도야. 여기 캐디 있다. 내가 먹어야지.
어, 글로 가면 있겠다.
풀 한번 채워.
아니,
차 타고 다녀, 차 타고 다녀.
어!
대기, 대기, 대기.
말고, 말고 뒤에
야, 내 거, 야, 내 거 킴 먹어. 아, 뭐야. 살려주네. 야, 우리 머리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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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봐, 우리 죽었어.
아, 오빠.
아, 나 안 해 그냥.
어, 망했다.
나 진 거 아니야. 그냥 내가 나간 거야, 하기 싫어서.
아, 근데 우리 이거 자리 너무 안 좋았어.
그러니까 아니 우리 템이 너무 없었어.
맞아. 템만 이겼으면 이겼을걸?
맞아, 템이 있었으면 우리가 지금 얘네 다 팼어. 얘네 울고 있었을걸.
어?
뭐야, 호.
자, 들어가신 다음에 앞에 나가면 연막, 아, 그, 그 소환 하나 있거든요. 보이시죠? 딱 바로 먹어. 먹고. 좋아. 앞에 가면 어, 어, 째고 있죠. 어이, 어이, 몇 명이 째는겨? 아, 제발. 딱 먹어. 자, 무빙 치고 들어오는 겁니다. 여기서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.
정현모님 구독 감사합니다.
나 여기서 딱 들켰죠? 이거 부셔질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부셔진다고? 부셔질 때 벽 뒤로 들어가야 돼. 자, 여기서 여기서 무비, 신들린 무빙이 중요해요. 보여드릴게요. 잘 봐요.
나난 나난 나난
딱 한 다음에 바로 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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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. 아, 잘 봐. 보여줄게. 숙여. 봤어? 안전하게 들어오는 거? 자, 여기서 자, 우리 팀 어그로 끌 때 딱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잘했어, 잘했어. 자, 여기서 바로 암살. 이색. 아이. 망했네. 아, 혼자 혼자 외롭게 싸우는데 이거 절대 못 이. 어? 아, 안돼 안돼 안돼. 시간초가 없다. 시간초가 없다. 이거 못 이긴다. 안 된다 이거는. 아유. 아, 나 총 들까? 내가 총 들어볼까? 아, 총 들면 쟤네 다 죽, 죽는데 나한테. 아, 왜 하필 피구공이야? <laughs> 그 많은 총 중에. 아, 망했는데 이거.
성령! 날 노리고 있다.
지금. 아, 아, 아이! 쟤 죽었어. 어. 자, 매달려서 천천히 올라가. 저, 잘했어? 오케이, 오케이. 더. 조져! 아이!
탈출팀 패배.
뭔가 개구대기 나왔네. 혜성이 오빠처럼.
단판 초대해줄게. 아, 능력 오토 에임.
죽여! 들어왔어, 근데?
아, 나 샷발 개미쳤어. 아, 이런, 이런 거 못해? 아, 이 정도 못해?
야, 여덟 개 어디야?
나 B.
뻥치지 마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얘 삐소리네. 나 A였네. 오빠 이 층, 이 층, 이 층. 아,
스피드라 스피드라서 돌렸어? 피크치 피크.
이 오빠 걔 스피드야.
아, 오토네, 이 형.
나이스.
Slowly.
근데 오피스 있네. 우리 클랜에. 햄버거 열두 개.
아, 데스가 없어야지. 아, 뭔.
아, 근데 바로 올려야지.
게임 끝. 음, 나 손 안 당하고.
잘 가, 잘 가, 잘 가.
우와! 우와, 뭐야? 어이!
미션 실패.
수영이나 하러 가자.
블루팀 승리.
아, 핵이네.
와, 진짜 핵이네.
파비 아 그래서 아 얘가 얘가 그래서 방파 방파라고 이런 애들 들어오는.
이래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핵 별거 없네.
블루팀 승리.
뭐야? 뭐야? 어! 오, 쉣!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뭐야, 나 튕겼는데? 오, 클래스가 다르네, 이핵증이랑.